뭐야 이거. 퐁 잡았다 이건. 넌 뭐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건 다가가지 말고 미니언 맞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감전까지. 이거 내려가 볼까 이거 한번? 아, 충분히 각 좋아 이거. 아, 탈리아도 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딸린 게 좀 아쉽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넌 빼, 넌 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, 나이스.
학살 중입니다.
방금 bottom으로 내려갈 때 케인이 저한테 백 핑 찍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럴 때 자기 판단에 확신이 들면은 무시하고 쭉 내려가셔야 돼요. 그러니까 핑에 너무 휘둘리면 안 돼요.
날뛰고 있습니다.
어, 잠깐만. 아, 에반데 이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죽겠다. 뭐 이거는 근데 한 명 데려가서 크게 기분 나쁘진 않다.
적을 당했습니다.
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유충은 안 될 것 같고 얘 노리자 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세나 나이스. 나이스. 맛있고. 내 포탑 아직 안 깨졌는데 얘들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깨우가.
파괴했습니다.
저건 뭐 어쩔 수 없다.
제압되었습니다.
오, 뭐야. <laughs> 터졌는데? 끌어줘. 왜 그랩 안 하지? 아, 그랩이 없었나? 뛰었어! 그렇지!
제압.
아니, 노틸리 왜 자꾸 아까부터 가만히 있지? 되게 각은 넘쳐났는데 이렇게 움직여주질 않지? 냠냠. 나이스.
여기 있다. 걸렸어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맛있다. 위에 올라프까지? 이거 잡을 수 있을라나? 거리 조절해야 돼 이건. 안 돼요. 도끼 주러 갈 거잖아. 어? 아, 방향이 잘못됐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슬로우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와, 저게 터져 바로? 미쳤네.
전장의 화신.
아, 탈론 한번 잡고 싶은데 저거. 바로 죽여! 스택 자판기네. 나 텔 쓰고 올게. 돈 너무 많아. 생각보다 좀 많이 내리네 우리. 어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케인 잘리면 안 되는데? 야, 나 궁 없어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우, 야, 큰일 날 뻔. 야, 세다. 아니, 얘 말렸는데도 딜이 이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뒤에 두 명 뗐어? 아, 나 몸이 안 움직여. 일단 먹고, 아이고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, 나이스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 한타 도중에는 초가스 Q를 되게 보기 힘들어서 맞추기가 좀 쉬워요, 딜라인을. 나이스, 야, 좋다.
적을 처치.
아, 올라프한테 붙어야 될 것 같은데? 어, 빠졌네.
적을
나이스. 레고 조심. 어, 이게 안 닿네.
남
끝낼 수 있나, 이거? 집 갔다 텔 타야겠다, 이러면. GG.
소환사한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올리려고. 밤이 올리고 루컨 가야겠다. 그 외에는 상대하려면 최소한의 체급은 있어야 돼서.
그웨나 양심적으로 이거 밀어 넣자. 아니 끝까지 안 넣어주려 그러네. 고마해 임마. 자존심이 센 거야? 아니 뭘 믿는 구석 있는 거야? 아, 뒤에 케인 있었구나. 오케이, 확인. 혈관만 맛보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미. 아야, 금연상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극한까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나 이건 먹어야 되는데 진짜. 어, 이거 안 죽나? 이거 좀 잡아줘 얘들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
나이스. 어우, 진짜 아슬아슬했다 이거. 배달. 그렇지, 터졌다. 그웬부터
처치했습니다.
침묵 잘 매겼다.
전장의 지배자.
그렇지. 애니의 딜 나한테 안 박힌다. 어? 이거 뭔 일이야! 아니 내가 이거 전부터 얘기하고 싶었던 건데 이거 솔직히 너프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 애쉬 서포트 그 많이 유행했을 때도 그렇고 진짜 이거 딜이 너무 세. 어? 나이스. 나이스. 야, 저거 잠깐 때렸는데 딜 저렇다고? 아, 금회사 때문에 그웬 안 맞았다. 아, 비켜 비켜 비켜. 오! 야, 나 컵케이크 밟았는데 나 신경을 안 쓰네?
나이스! 와, 나 방금 진짜, 와, 나 진짜 너무 무서웠어. 그웬이 나 속박 걸린 거 보고 따라올까봐. 어, 얘 mana 없네. 아이고, 달걀 맛있다. 이제 끝없는 줄만 가야겠다, 다음 턴에. 어? 가보자. 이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. 나이스! 어, 뭐야. 와, 이걸 이렇게 이기네. 이제 이건 정글 미드가 다 해줬다. 진짜 정글 미드가 원징징.